뭔 연예인을 저주로 본 것 같은 생각이 던져버리네. 여러분이 볼 때 연예인으로 안 보여요. 알았어, 의자나 갖다 줘라. 아, 여기 보면은 아까 우리 저 사신 분들 많은데 여기 불 켜는 데가 방전되지 말라고 비닐을 딱 붙여놨어요. 예, 여기 보면은 테이프를 띄고 꼈다 껐다 하면 됩니다. 아셨죠? 예, 자, 아이고 테이프 도보를 못 끼고 버리면 또 사갈 거 아니야, 이년아. 비러는 년이 하여튼. 성 안절시야. 나 공연해야 돼. 간저 왔다 갔다 하면 안 돼. 돈 5만 원 해놓고 유세 무지하게 쓰네 참말로.
여기 앉으세요, 아버지.
그러잖아 사실 형님.
야, 5만 원 적으냐?
아니, 나한테는 적지만 형한테는 크죠. 이렇게 봐도 나는 양주밖에 안 먹어. 형님 보시오. 내가 옷걸이를 보고 얼굴을 보시오. 내가 여기서 역장식 해야 할 그 인물인가. 알았어 형님, 한참 앉아있어. 돈 구멍이 크다겠어. 이거 잘 나가요. <laughs> 아니, 누나 이해. 남자 같으면 안 가. 여자들한테만 가요 옷이. <laughs> 오늘 5월 8일 어버이날인데 나는 엄마한테도 전화 안 했습니다. 솔직하게 내가 고백을 할게. 나 전화 안 했습니다. 아버지한테도 안 하고. 왜? 이게 사람 새끼요. 이게 이렇게 나나 있었어. 진짜로 내가요 엄마한테 가끔 전화합니다. 엄마야 씨발 몇 분 동안 재미 봤는가 몰라도 나는 평생 고생하고 있다고 그랬어. 근데 엄마가 또 그런 소리 싫어하네. 호리나 씹어갈려면 염병하고 있네. 그런 소리 말해 이 새끼야. 너 만들 때 네가 아버지 물박 다 까져버리고 씨발놈아. 잠 한숨 못 잤다 그러더라고. 근데 사실은 참 묘해요. 우리 집안에 나만 이래. 나만 다 잘 삽니다. 여러분들이 저 금수저 흙수저 그러죠? 저는 솔직히 말할게요. 금수저 물고 태어났습니다. 우리 아버지는 지금 종합병원이십니다. 우리 형이 산부인과 의사이지. 우리 큰아버지 작은아버지가 판검사시지. 우리 동생이 큰 수산어버지. 박수 한번 줘. 사람 인물 보고 평가하면 안 돼. 우리 아버지가 지금 광주에서 계시는데, 광주에서 저 충장로에 가면은 구두 수선 종합병원이라고 합니다. 지금 짱짱합니다. <laughs> 우리 작은아버지 큰아버지가 판검사에 조용해. 씨 구속시켜버려. 무슨 판검사인 줄 알아? 지구 내 것도 사이에서 팔을 닦고 검사하는 판검사를 하고 있습니다. 집안에 짱짱해. 우리 막둥이가 잘 나갑니다. 아, 오늘도 전화 왔는데 형님 그거 하지 말고 저하고 수산업 같이 합시다. 그러더라. 진도에서 그래. 진도 군청 옆에서 군청. 그래서 붕어빵 장사합니다.
<laughs> 집안 짱짱하네. 이제 우리 형이 문제네. 산부인과 의사야. 혹시 창피하다 생각하지 말고 이쁜이 수술한 사람 손 한번 들어보시오. 상태가 진짜 씨 앞에 앉아가지고. 누나 했어? 몇 번 했어? 한 번 했어? 이쁜이 수술할 때 거기다 뭐 꼬맬 때 마취제 놓아요? 마취제를 놓는다 하더만 아픈 게 큰 놈을 쬐깐하게 만들려면 마취제를 놓는다고 지 주사를 꽂아봐갖고 광주 교도소에 가 있어. <laughs> 집안이 복잡하네 지금. <laughs> 어? 사실은 우리 어머님이요, 내가 이렇게 생각해서 진짜 효도 많이 합니다. 진짜로. 진짜 나 여러분들 볼 때는 진짜 이거는요 순전히 내 노력으로 먹고 사는 거예요. 열심히 노력합니다. 진짜로. 나는 저 우리 엄마한테 이렇게 얘기하지만 우리 엄마한테 효도 많이 합니다. 진짜로. 우리 엄마요. 왜? 또 우리 자기 아들이 또 못생겼잖아. 쬐깐하고. 그래도 안 싫은가 봐. 항상 내가 목이 많이 쉽니다. 우리 어머님 계란을 갖고 와. 집에 닭도 키고 오리도 킵니다. 근데 요즘 한 며칠 전부터 계란을 안 갖고 버들이도 먹어요. 갖고 오면 먹습니다. 같이. 춘삼이도 먹고. 근데 며칠 전부터 버들이가 물어봐. 오빠 왜 안 갖고 온대요 계란. 그래. 오늘 그래도 전화해봤더니 세상에 알라는 암탉이 대가리 피를 질질 흘리고 누워있더래. 털 다 빠져불고. 왜 그런다요 어머니 그랬더만 세상에 암탉이 오리알을 낳았다네. 그래하고 수탉한테 얼마나 얻어 터져버렸는가. 형 갔다 오면 가만히 놔두고. <laughs> 오늘 전화가 왔네. 암탉 운명했다 죽었다 그래. 그랬더니 왜 죽었다요 물어봤더니 세상에 정신 못 차리고 옆집 타조하고 붙었는가 어쨌는가 타조 할라다가 밑에 찢어져서 죽어버렸다가 <laughs> 노래 얼른 해 이년아 뭘 쳐다봐. <laughs> 박수 한번 쳐.